쥬키니호박 깍둑 모양으로.
피곤한 스타일이 하나
호박. 오늘 주문한 호박은 잘라진 호박을 주문해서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음. 당근도 깍둑 모양으로. 잘라진 호박이 단가가 더 저렴해서 오늘은 잘라진 호박을 주문했어요. 그래서 크기가 좀 일정하지가 않음. 새우젓 진짜 다 넣어요? 왜 이렇게 많이 넣어요?
모자라요.
아, 그래요? 그럼 넣으세요. <laughs> 새우젓 1kg. 이렇게 막 소스 양념 안 하고 그냥 위에 얹는 거예요? 여기다 하려고? 새우젓 헹군물, 다진 마늘 3스푼, 미원 반 스푼, 다시다 1스푼 반, 후춧가루 3분의 1, 소금 크게 하나, 끼영끼. 호소로 이렇게 안 하고 왜 이렇게 담아세요?
얼마큼 들어가는지 몰라요.
어? 얼마큼 들어갈지 몰라서? <laughs> 얘는 담길 정도로 안 넣었나 보지? 밑에 안 탈 정도만?
물 생기니까, 물 생기니까.
어? 아, 호박에서 물이 생기니까 조리할 때? 고춧가루 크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떼고 이것도 물에 풀어서 안 넣는 게 탈까봐 위에만 살짝 얹는 거예요? 그럼 왜 이렇게, 왜 얘는 왜 안 풀어서 해요? 네?
그냥
그냥 해요? 왜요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
이유가 없어.
이유 없어요? 왜 이유가 없을까? 모든 재료 확 섞어가지고 확 뿌리면 안 돼?
해.
근데 왜 이렇게 따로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고춧가루.
고춧가루 뭉쳐져.
아, 뭉쳐져서?
잘 안 풀릴까봐.
잘 안 풀릴까봐? 이렇게 하면 잘 풀려요?
지가 알아서 풀리겠지.
가마솥 가장이에 식용유. 그럼 식용유 먼저 둘러도 돼요? 왜 순서 뒤죽박죽해요?
아니야, 식용유 먼저 이거 먼저 해도 돼. 상관없어.
상관없어? 순서는 상관없어요?
집에서는 되게
<laughs> 집에서는 들기름. 뚜껑 덮고 끓이기. 10분 경과. 김이 모락모락. 만약에 호박 주키니 아니고 애호박이면 더 끓어야 되죠? 덜 끓어야 돼, 애호박은? 왜요?
더 연해.
애호박이 더 연해? 근데 주키니가 더 잘 뭉그러지잖아. 아니에요? 나 완전 반대로 알고 있었네?
더.
근데 호박볶음 했을 때 나온 거 보면은 주키니는 많이 묽어지고 애호박은 모양 유지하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 애호박에서 덜 볶아서.
아, 그럼 조리가 잘못된 거예요?
우리가 잘못된 게 아니지.
그러면
애호박은 그냥 살랑살랑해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지.
아, 애호박은 덜 볶아도 먹을 수 있어서 그렇게 나와도 되고, 주키니는 완전히 익혀야 된다고?
어,
아, 오, 그렇구나. 진짜 물 많이 나왔다. 위에 끼얹은 양념 잘 섞일 수 있도록 한번 삽으로 휘저어주고, 양파. 아니, 근데 왜 여기에 간장은 안 넣어요?
새우젓.
새우젓 들어가서? 원래 조림 같은 거 기본 한국 간장, 기본 양념장에 간장 기본 아니에요?
이거는 새우젓 맛.
이건 새우젓 맛?
우리 영양사가 새우젓을 조금 넣어가지고 이건 소금을 넣었어.
아, <laughs> 안 들려. 어차피 그거는 여사님 목소리 조금 해서. 새우젓 양이 많으면 아까 소금 한 스푼을 안 넣어도 된다.
대파. 그럼 이제 거의 끝난 거네, 사장님?
음,
대파 넣는 거 보니까. 시간은 얼마 안 걸리네.
익기만
10분 끓이고 끓어오르고 양파 넣고 한 5분? 불 끄고 호박 익은 거 확인. 먹어보겠습니다. 이빨 빠지지 않겠지? 뜨거워.
입맛이 조금 없어. 그래가지고
간은 된 것 같은데 약간 들끈한 맛이 조금 없는데?
물엿을 한 개만 넣으면
그럼 원래 여사님 원래 물엿 안 넣어요? 그러면 어떨 때는 왜 들끈한 거야? 호박 자체 때문에? 아, 호박, 응.
집에서는 주키니를 하니까.
아, 애호박은, 아, 집에서는 애호박으로 하니까? 주키니로 조림할 경우에는 달큰한 맛이 부족할 수 있으니 간 보고 물엿 추가하기. 마지막에. 근데 애호박도 안 달 때가 있잖아요. 거의 달아요, 걔는? 응.
단 게 아니라 그 간을 돼요. 그 맛이
그 맛이? 나는 맛이 있어? 완성! 여사님 근데 여기는 그거 안 넣어줄 거예요? 참기름?
안
안 넣어도 돼? 아까는 식용유 넣을 때는 들기름 쳐놨잖아.
들기름으로 그냥 먹으면 나는 들기름만.
아, 그래? 또 달라? 응, 어려워, 어려워. <laughs>